네, 안녕하세요. 로일리머입니다. 오늘은 천백구십육 회 로또 당첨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은 십일월 일일 토요일 오후 열 시 오십구 분이고요. 네, 천백구십육 회차의 당첨번호는 팔 번, 십이 번, 십오 번, 이십구 번, 사십 번, 사십오 번, 보너스 번호는 십사 번입니다. 천백구십육 회차 그러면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장은 깡이고요. 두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장도 꽝이고요. 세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세 번째 장도 꽝이고요. 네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네 번째 장도 꽝이고요. 다섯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다섯 번째 장도 꽝이고요. 여섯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여섯 번째 장도 꽝이고요. 일곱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일곱 번째 장도 꽝이고요. 여덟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여덟 번째 장도 꽝이고요. 아홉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여덟, 아홉 번째 장도 꽝이고요. 마지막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마지막 장도 꽝이고요. 이렇게 천백구십육 회차는 올꽝으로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. 큐알코드 한번 확인해 보고 오겠습니다. 실수가 한 곳 있었는데요. 네, 결과에는 영향이 없습니다. 이렇게 또 좋은 기운을, 좋은 기운을 이어가지 못하고 좀 빠르게 올꽝이 나왔는데요. 사 등이 나온 지 꽤 된 것 같은데 언제 나올지 정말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네, 천백구십육 회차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네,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에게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